아스테룸에서 다섯 건의 음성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. 확인하시려면 번호를 눌러주세요.
일 번 예준,
이 번 노아,
삼 번 밤비,
사 번 은호,
오 번 하민.
안녕 플리, 예준입니다. 이 번호 찾는 게 너무 어렵진 않았죠? 플리한테 깜짝 선물을 남기고 싶었어요. 어, 이렇게라도 여러분들과 가까워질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일 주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주년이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기쁠 때나 힘들 때나 곁에서 응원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. 매일매일이 꿈속을 걷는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 플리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걸어가요. 사랑을 합니다.
안녕 플리, 노아입니다. 플리 전화 기다리고 있었어요. 어, 플리가 이 번호를 언제쯤 찾으려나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어, 우리의 생일 파티 어때요? 플리와 저희의 이 주년을 돌아보니 플리와 함께한 소중한 기억들로 빼곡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이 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고 저 정말 빼곡하게 너무 행복합니다. 앞으로도 함께할 많은 날들이 너무 기대가 되고 어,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. 이 행복을 플리에게 오래오래 간직하고 플리에게 모두 돌려줄게요. 사랑해요.
플리, 저 봉구예요. 역시 플리라면 이 번호를 찾아낼 줄 알았어요. 이 주년 생일 파티를 와줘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기쁠 때나 힘들 때나 곁에서 응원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. 파티는 어땠어요? 플리를 위한 케이크를 만들면서 우리가 함께하던 순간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. 저는 플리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거라고 믿어요. 저에게 플리는 정말 큰 힘이에요. 저희 플레이브도 플리의 큰 힘이 될게요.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더 멋진 추억 만들어가요. 사랑해요.
안녕 플리, 저 은호예요. 번호를 꼭꼭 숨겨놨는데 찾아내다니. 역시 찬우광 도은호의 존재감은 숨길 수 없나 보네요. 이렇게 우리 생일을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신이 나는데요. 누가 뭐래도 이 파티의 주인공은 플리예요. 플리가 없었으면 이 자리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. 파티를 준비하면서 우리의 이 주년을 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우리 앞으로 열 번째, 스무 번째 생일까지 함께해요. 여러분 덕분에 매 순간이 특별했습니다. 앞으로도 함께 더 높이 날아가요. 늘 고맙고 사랑해요.
플리, 저 하민이에요. 전화 기다리고 있었어요. 못 찾으면 어쩌지 했지만 역시 우리 플리라면 찾을 줄 알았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 주년이라니 정말 믿겨지지가 않아요. 이 년이 엄청 짧게 느껴질 만큼 플리와 함께한 추억이 그렇게 많은데 이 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 순간을 맞이할 수 있었어요. 그만큼 이제 플리는 제게 없으면 안 되는 소중한 존재예요. 이 년 동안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. 우리 영원히 함께해요. 사랑합니다.
비밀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플레이브의 데뷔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의 이 주년 축하합니다. 우!